매직 쁘앙 원피스 만들기. 안녕하세요. 매직 패턴의 순데렐라입니다. E24 매직 쁘앙 5 패턴으로 만들 수 있는 5가지 스타일입니다. 여러가지 소매 스타일 중에서 오늘은 나풀 소매 스타일 만드는 방법입니다. 원단과 패턴, 고무줄을 준비합니다. 앞판 한 장, 뒷판 한 장, 소매 2장을 재단할 거예요. 키즈 사이즈까지는 한마로 재단 가능합니다. 원단을 접어 골선을 만든 후 뒷판 패턴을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시접은 목 부분은 1.5cm로 하고 암홀과 옆선은 1cm로 그려줍니다. 밑단은 2에서 2.5cm로 그려 재단해 줍니다. 뒷판 패턴에서 아래 목선을 잘라 접으면 앞판 패턴이 됩니다. 뒷판과 똑같이 재단해 줍니다. 소매도 패턴을 얹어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시접은 목선 부분은 1.5cm, 암홀과 옆선은 1cm, 소매단은 1.5에서 2cm로 그리고 재단합니다. 몸판과 소매를 겉과 겉 마주보게 시침핀 꼽아줍니다. 암홀 4군데 다 박아줍니다. 박을 때 겨드랑이 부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 부분은 사선이라 시접 끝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오버록도 모두 해줍니다. 다 박아준 후 앞뒤판 접어 정리합니다. 몸판과 소매 옆선을 잘 정리해 시침핀 꼽아줍니다. 옆선 쭉 박아줍니다. 양쪽 모두 오버록 해줍니다. 목선, 소매단, 밑단 다 오버록 해줍니다. 목선은 수성펜으로 1.5cm 완성선을 그려줍니다.
그려놓은 완성선을 접어 시침핀 고정합니다. 먼저 중심 부분과 시접 부분 꼽아주세요. 그 중간을 잘 조정해서 시침핀 꼽아줍니다. 패턴이 사선이라 완성선과 시접 끝선 길이가 달라 원단이 울 수 있어요. 어차피 고무줄 넣어 주름질 부분이라 울어도 상관없습니다. 소매 중간쯤 창구멍 위치를 정합니다. 창구멍 빼고 목선을 1.2cm 정도 박아줍니다. 네 군데 시접을 같은 방향으로 꺾어서 박아줍니다. 두께 0.6에서 1cm 정도의 고무줄에 옷핀을 꼽아 아까 시접 방향으로 고무줄 끼워줍니다. 고무줄 길이는 패턴표에서 본인에 맞게 플러스 마이너스 하시면 됩니다. 소매단과 밑단은 시접준 1.5에서 2cm만큼 접어박거나 두 번 말아박기 하셔도 됩니다. 소매단 밑단까지 정리되면 원피스 완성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매직 패턴이었습니다.